네, 안 부장님, 지금 우리가 활대링크를 지금 교체를 하려고 하잖아요.
네네.
이 활대링크를 교체를 하면은 뭐가 더 좋은지 한번 설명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활대링크를 교환하면 일단 순정에 비해서 진동계수가 많이 줄어들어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하이패스 지나갈 때 드르륵 소리가 하고 나는 게 진동계수가 한 3분의 1 정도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고, 이 외적으로도 이제 저희가 오마주 하는 차량들이 벤틀리나 롤스로이스 이런 차량들이 있는데, 그런 차량들도 스틸이 만약에 이게 순정의 소재가 좋았으면 더 무겁더라도 더 두껍게 했을 텐데, 보통은 스틸을 채택을 안 하고 이제 알루미늄 계열을 많이 채택을 하는데, 이 이유가 뭐냐면 이제 소재 차이가 스틸이 진동계수가 좀 더 높고 알루미늄이 굉장히 낮거든요, 진동계수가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정숙성 있는 드라이빙을 원하실 때 이걸 많이 하시고, 그 다음에 이게 또 장점이 하나가 있는 게, 예전에는 이 stabilizer bar가 굉장히 얇았어요. 그래서 이제 강화 stabilizer라 해서 이 정도 두께로 나오는 이제 이런 튜닝을 많이 했는데, 요즘은 다 이렇게 두껍게 나오니까 stabilizer 튜닝 시장도 조금 바뀌었어요.
아.
두께감은 비슷한데 여기서 각을 줘요.
오.
여기 구멍을 1도에서 2도 정도로 아마 편차를 줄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 stabilizer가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밑으로 좀 더 눌러주면 좌우 편차가 좀 더 잡히겠죠. 그래서 좀 더 타이트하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이제 꼼수 아닌 꼼수를 이렇게 넣는데, 왜냐면 stabilizer를 팔아놓고 성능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.
아. 네.
그러니까 이 각을 가지고 장난을 많이 쳐요.
그렇죠. 예.
옛날에는 이게 워낙 얇았으니까 강성 있는 걸로 바꾸면 굉장히 좌우 롤이 잘 잡혔는데, 그거를 이제 이거 하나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어요.
아, 이 활대링크 하나로요?
네, 이걸로 조절을 하게 되면은 기존의 승차감이 조금 타이트하게 잡혀져 있는 차량이다 싶으면 짧게 해드리면 되고, 여기서 좀 더 타이트하게 잡고 싶다 그럼 저희가 좀 더 늘려서 stabilizer 조금 안 쳐주면은 승차감이 보다 쫀쫀하게 바뀔 수는 있습니다.
이 활대링크 하나로 승차감이 좋아진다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. 네, 지금 활대링크를 장착하고 이제 도로 테스트를 한번 나가보는데요. 안 부장님, 지금 우리 교체 작업 하는데 시간도 별로 걸리지도 않고 아주 빠르게 잘 작업해 주셨는데요. 자, 이제부터 우리 토레스 EVX 활대링크를 장착한 차량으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100으로 달리고 있거든요. 뒤에 지금 2열의 승차감은 좀 어떠세요?
아주 좋습니다.
괜찮으신 것 같아요? 저는 늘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느낀 건데 2열에 약간 통통 튀는 감이 있었거든요. 예, 활대링크 장착 전에까지는. 근데 지금 시속 100으로 달리고 있었거든요, 방금 전까지.
예, 저 100으로 타는지 몰랐어요.
아, 그랬어요? 상당히 승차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운전석은 좀 어떠세요?
운전석은 일단 스티어링에서 오는 진동이 많이 줄어든 건 사실이고, 왜냐면 지금 이게 AT 타이어가 끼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기존에 이제 AT 타이어나 MT 타이어 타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가 이러잖아요.
그렇죠, 그러죠. 예.
네, 그런 것들이 지금 진동이 많이 개선이 된 게 확실히 느껴지고, 이게 저희가 활대링크는 승차감을 100% 증진으로 봤을 때 20%에 해당하는 제품이라서 이제 이거 말고도 프레임 insert라는 제품도 있고 강화 마운트라는 제품이 있는데, 이게 보통 insert에서 오는 체감이 60, 70이 올 거고 강화 마운트에서 20, 그 다음에 활대 링크에서 20. 근데 쌍용은 참 탁월한 게 이제 진동을 많이 잡아주는 흡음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아요. 현대에 비해서 한 3배, 4배 정도.
그래요?
네. 그래서 이제 소음은 좀 덜 들어오는 게 사실상 사실이고, 도어 쪽에도 많이 충진이 돼 있고 흡음재들이 확실히 나와요. 아, 국산차에서도 이 정도 퍼포먼스가 나오는구나.
아, 우리 저희 KGM이 그래도 SUV 만드는 데는 또 진심으로 또 만들고 있네요.
아, 예. 원가 절감을 진짜 안 해요. 저는 좀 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그래서 대한민국 SUV의 자존심 KG 모빌리티를 또 보고 있습니다.
대신 차 좀 많이 나오고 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
2열도 혹시 어떠신가요?
네, 2열도 지금 전보다는 훨씬 나아진 것 같습니다.
지금 오늘 저랑 처음 만나셨어요. 그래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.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, 괜찮으시죠?
네, 네, 지금도 뭐 전혀 그런 게 감이 없을 정도로.
뒤에. 이야, 역시 전문가들이 또 아는 또 SUV에 대한 자존심, KG 모빌리티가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활대링크를 장착했는데 20%밖에 승차감에 도움을 안 준다고 했는데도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저는 만족하거든요, 지금.
네, 맞아요. 이게 저희가 생각하는 체감상의 20%가 실제로 사람이 느낄 때 20%는 굉장히 편차가 크거든요.
그렇죠.
네.
우리 체감 온도처럼 밖에, 예, 우리 맞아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날씨에서 얘기하는 온도랑 나가서 체감 온도는 완벽하게 다릅니다. 거의 한 3, 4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, 와, 지금 활대링크 하나 교체했는데 이 시골길을 그냥 어떻게 보면 비포장 도로죠. 어떻게 보면 포장은 돼 있지만 그래도 길이 요철이 많기 때문에 이런 데 방지턱들을 넘어가는데도 오, 이런 잔진동, 미세 잔진동들이 많이 잡혔어요. 저희 또 활대링크 작업도 해주시고, 그리고 또 활대링크에 대한 또 안전 요소와 그리고 또 우리 편의성 이런 것들 다 설명을 해주셨는데, 더 궁금하신 분들은 또 KG 모빌리티 오토매니저 김바울에게 문의 주신다면 제가 또 저희가 작업을 또 멋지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